씨하고 뭐 죽기 상황이 아닌데.
완전 뾰족. 와상, 아린,
여기도 영향을 받는가 봐.
까치박달. 이렇게 견고하게 아린이 쌓여있어.
구멍이 다 뚫렸냐?
까치박달. 자작나무과
선생님, 제 거기서 희망이
까치박달. 측맥이 많은 까치박달 낙엽 그대로 달려있는 까치박달. 측맥이 너무 선명해. 까치박달 숲이 좀 지저분. 상수리 뒷면은 그냥 연녹색이지?
잣나무, 저 잣나무가 씨앗이
어, 똑같아.
상수리
열매가 열렸을 것 같아요.
각도가 이렇게 생겼어.
예, 내려가면, 예.
상수리는
걔가 날라와서 여기 나온 거.
겨울눈 이렇게.
아니야.
내려가야 되는데.
이게 상수리 나무 겨울눈과 각두와 마른 잎.
얼음이 들리는 거. 제가 열매가 달렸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
갈참 잎 뒤도 연녹색이지 그냥.
아니요, 갈참이 약간 희끗 털이
희끗희끗
네,
있어.
회백색.
응.
네.
아까 뭐 에그로? 뭐라고?
갈참.
엘레그. 엘레그? <laughs> 아, 뜨겁죠?
갈참도 위에 이렇게 모여나는구나.
결과요? 엘레그?
뭐, 저기,
엘레그상.
그리고
엘레강스 아니고.
절차는 저희 3월 달에 이제
나 어떻게?
잎자루가
야, 우리 술에서는
개강을 해요. 이번 3월 달에.
있고,
기억이 다 기억나겠다.
나 어떻게 하면 좋아, 선생님.
그래서 7일까지 24일부터 27일 동안 온라인 홈페이지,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접수하시면 되고요.
남들보다는 조금 뭐, 우리는 다 까먹고 있는데.
네, 3월에 시작하면 다시 돌아가면 6월 달까지 수업을 듣게 되세요.
이게 갈참 겨울눈 각두 잎모양
네, 그래서 수업, 네,
갈참입니다.
네, 그 과정 중에 시험을 보게 돼 있어요.
예쁘다.
굴참의 잎 수피는
완전히 그 찰흙으로 막 이거 이렇게 만든 것 같아.
이게 정말 따뜻하겠다.
진짜. 지붕 만들면.
이야, 얘는 딱 눈도 기억할 필요도 없어.
어? 여기, 우리 여기도 한번 이, 저, 굴참을 한번 껍질을 벗겨갖고 시험을 한번 해봐야 돼.
예.
저 6월 달쯤에 하라 그랬어. 여름에.
6월달?
여름에 하라고 그랬어.
어떤 실험인데요?
그러면 다시 생긴다 그랬어.
아, 그래?
다시 생기는 거?
응, 응.
그거를 쫙.
아, 생기는 모습을?
느릅나무.
나무가 저 밑에 저것도 마찬가지고.
느릅나무.
이게, 그거가 있습니다.
어더라?
그러네. 완벽한 느릅나무 겨울눈이다.
와, 나 이거 제대로 찍고 싶다.
보과상. 관속큰 3개. 띵띵띵. 이거 사람 얼굴처럼 보이잖아.
응, 응.
도령 얼굴처럼. 짙은 갈색, 초콜릿색 거의. 털이 소지의 털.
아, 우리 저 좋은 아이디어.
소태나무, 나아, 겨울눈,
아, 나는 그 앱은 내가 지금 중에서 제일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. 눈에 안 보여도 지금 상에서
원격으로 되는 거예요?
소태나무.
실시간으로 보일 수 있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하면서 내 생각하는 게, 생각하면서 이걸 생각했는 게, 야, 우리는 뭐야, 이거 맨날, 예? 현장 가서 봐야 되고 이거 하는데, 그거는 현장 가서 안 봐도
나온 건데?
피목 짱이다 진짜.
크라스마 콰시오이드.
피크라스마
그래서 그 어플이 뭔데요?
그 앱이 내가 헛개나무 가까이
콰시오이데스. 헛개나무는 가지가 많이 떨어져서 가지를 많이 떨궈서 지은이 엄청 많고, 그래서 가지가 이렇게 성글성글 유난히 성글성글한 헛개나무.
열매가 달린 나무는 자기 나무 조금 더 해야 되고, 저 위쪽에
아, 예쁘다. 헛개나무 겨울눈 중생부와 옆은이 하나 둘, 아니 관소큰이 하나 둘 세 개.
3개. 에서 5개 아니야?
겨울눈이 이렇게 약간 삐딱. 위에는 지흔. 이게 헛개나무 겨울눈. 겨울철 쉽싸리 꿀풀과 사각줄기. 겨드랑이마다 이렇게 꽃이 모여나고, 그래서 열매가 이렇게 모여달려. 쉽싸리 일자로, 줄기가 일자로 쭉, 줄기가 일자로 쭉, 쉽싸리.